안녕하세요. 고릴라부동산티비의 고릴라입니다. 오늘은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진영 중흥 일 차 중흥 일 단지 이십사 평형 올 리모델링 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올 리모델링 된 최고의 집이라 표현되어 있죠. 어, 밑에 적어놨는데도 오늘은 단언하건대 올 리모델링, 리모델링 된 최고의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썸네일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어, 스물네 평이고 삼 층입니다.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매매 일억 사천 되겠습니다. 자, 세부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어, 중흥 일 차에 대해서 뭐 어떤 아파트다 이런 걸 알아보는 게 기본이겠죠. 잠깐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입주는 이천육 년 십이월에 입주가 되었습니다. 어, 천삼백팔십 세대고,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삼백팔십 세대가 다 단일 평형대입니다. 천삼백팔십 세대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최저 십오 층, 최고 이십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공이 대로, 어, 통상적인 일반적인 형태를 보이고 있고, 자, 뭐 세부적인 사항은 아파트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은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음, 세부적인 아파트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 제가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summary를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에 대한 summary 내용입니다. 중흥 일 차 아파트 스물네 평 백십칠 동 삼 층입니다. 올 확장이 되어 있고, 올 확장이라는 것은 거실, 어, 그 다음에 방 두 개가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올 리모델링이 사 년 전에 이루어졌습니다. 사 년 전에 이루어졌는데 지금 보면은 너무 깨끗해요. 손볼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어, 한 십오 년 정도 되어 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 리모델링 어떻게 할까 걱정하시는 분들, 리모델링 때문에 머리가 아파 보신 분들, 이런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머리 아플 필요 없이 리모델링 된 집을 구하는 게 최고로 안전하고 최고로 쉽습니다. 피곤하지 않아요. 직접 한번 해보세요. 해보신 분들 머리털 빠진 거 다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리모델링 된 내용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삼연동 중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거실에 있는 욕실을 개조했습니다. 보일러 교체되어 있고 엘이디 등으로 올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에 어, 싱크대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동선이 아주 편리하고 사용, 주부님들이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주방 싱크대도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거실 발코니도 타일로 새로 시공을 했습니다. 다음은 보통 흔히 이제 놓치기 쉬운 건데 주방과 주방 발코니 사이의 문도 삼연동 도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요. 다음에 거실과 발코니 사이 문도 교체를 했습니다. 터닝 도어로 교체를 했고요. 거실 발코니 붙박이장 했습니다. 거실에 있는 것도, 거실과 방 사이에 있는 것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다음에 방문 문틀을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해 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습니다. 하단도 철거했어요. 설명하다 지치겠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모든 걸 다 뜯어고친 리모델링 된 집입니다. 최고의 집 내부 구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입니다. 삼연동 중문이 바로 보이시죠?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신발장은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삼연동 중문을 사진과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조금 키워볼게요. 음, 거실이 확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 엘이디 등이 보이시죠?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안, 안방 발코니하고 거실하고 이어지는 도어인데 터닝 도어로 교체를 했습니다. 자, 터닝 도어가 어떤 거냐고요? 요렇게 생긴 겁니다. 음. 어머나! 이쁘기도 하네요. 이쁘기도 하고 기능도 단열 효과가 굉장히 좋은 터닝 도어입니다. 자, 다음에 안방 발코니에 설치된 붙박이장을 보실, 보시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에 타일, 아, 센스 있는, 센스 있습니다. 이쁜 타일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 가려져 있는데요. 어, 여기 원래 하단이 있죠. 음, 하단이 있는데 하단이 철, 철거가 되어 가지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다음은 안방과 거실 사이에 붙박이장이 보입니다. 자, 다음에 음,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어, 욕조 철거하고 바닥부터 천정까지 모두 바꾸어, 바뀌었습니다. 모두 바뀌었고요. 사진을 조금 더 키워볼게요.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사진만 보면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요거까지는 잘 아는데 지금 사, 제가 표시한 요 부분도 다 교체를 다 했습니다. 어, 요 부분은 잘 안 하는데 이 부분은, 이 부분은 하실 때 모든 걸 다 교체를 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집의 자랑인 주방입니다. 멋있죠? 자, 싱크대 교체는 기본이고 싱크대에 타일까지 다 부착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어, 여기가 지금 불을 사용하는 공간인데 이 공간도 타일로 다 시공을 했습니다. 다음에 디귿자 형태로 지금 현재 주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하고, 주방하고 주방 발코니로 나가는 문이 어머나! 삼연동 도어입니다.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까? 보통 중문을 삼연동 도어로 하는 경우는 있지만은 주방 발코니와 주방 사이에 나가는 문을 갖다가 이렇게 편리하게 삼연동 도어로 하는 경우가 못 봤죠. 굉장히 편리하게 해놨습니다. 아마도 여기 냉장고와 다음에 김치 냉장고가 바깥에 있다 보니까 좀 더 동선상에서 좀 더 편리하게 하도록 위해 가지고 삼연동 도어를 설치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요 그 인덕션 있죠. 인덕션은 음, 관심 갖지 마세요. 이건 주인분이 가져가십니다. 가져가고 기존 가스레인지를 두고 가실 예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좌측에 수납장 보입니다. 자, 반대 방향, 뭐 다른 방향에서 지금 찍어 본 겁니다. 도어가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는 걸 보이고, 어, 타일도 굉장히 이쁩니다. 자, 다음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주방 발코니. 자, 다음은 거실 발코니입니다. 어, 김치 냉장고와 일반 냉장고가 보이고 상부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벽에는 다 탄성 코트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도 지금 이제 교체가 된 거고요. 자, 다음은 확장된 입구방하고 작은 방입니다. 뭐 다른 설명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사진상으로 충분히 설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어, 마지막으로 문의하실 분들은 고릴라 부동산을 주시게 되었습니다. 미녀 고릴라, 미녀 고릴라께 연락해 주실 분은 요 전화번호 주시고 고릴라 소장에게 전화를 해 주실 분은 요 번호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썸네일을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 일 단지 스물네 평 삼 층 올 리모델링 된 집입니다. 더 이상 손보실 필요가 없어요. 자, 매매 일억 사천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미녀 고릴라 또는 고릴라 소장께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